너무 많은데 양이? 나 혼자 이거 다 먹어. 어떡해. 음, 맛있어. 맛있어. 진심 맛있네? 너무 좋다, 마라떡볶이. 근데 여기 약간 라면만 광고를 주실 의향이 없으시냐고 여쭤봐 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딤딤이들 띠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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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띠미가 동대문 엽기떡볶이 광고를 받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드디어 오늘 동대문 엽기떡볶이에서 광고를 는 아니었고요.
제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동대문 엽기떡볶이 신메뉴 마라 엽떡을
시식해볼 수 있는 동대문 엽기떡볶이 브이브이아이피 시식회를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려고요. 엽기떡볶이 가서 광고 달라야겠다. 아니 이게 뭐라고 떨리지? 와, 도착했어. 동대문 엽떡 브이아이피 시식.
자, 이거 쿠폰 두 장씩 들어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다이어리랑 키링 있어요.
어머, 대박이다.
키링 많이 가져가셔요.
헉, 진짜요? 어, 뽑기도 있어요?
네, 저희가 선물. 스티커 완전 귀여워요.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음식은 바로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가 착한 맛 오리지널하고 해서 두 개를 드릴 거예요.
아, 잠깐만, 오리지널 각각이요?
네.
어, 너무 많은데, 양이?
남기셔도 돼요.
이게 신메뉴예요?
네.
마라.
맞아요.
아, 대박이다. 이 꿔바로우도 나와요?
네, 같이 나온 거예요.
미쳤다, 미쳤다. 헉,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쳤다, 어떡해? 다른 분들은 일행이 있으신데 나 혼자 이거 다 먹어. 어떡해, 얘들아? 이게 마라 신메뉴 오리지널 맛이고 이게 마라 엽떡 덜 매운맛인 것 같아요. 선생님, 근데 이게 덜 매운 맛이에요?
아, 잠시만요.
<laughs> 헷갈려서.
어떻게 되죠? 요게 착한 맛.
아, 이게 착한 맛?
착한 맛, 그다음에 오리지널.
오리지널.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착한 맛? 이게 오리지널이래요.
네.
네. 그리고 여러분, 꿔바로우도 나온대요. 밥이랑 참치. 이걸 나 어떻게 다 먹어? 계란찜도 있어. 미쳤다. 어떻게 나 미치겠다. 어떡해? 포장 안 되나? 고기도 있고 삼겹인가? 분모자랑 오뎅 대신에 유부가 들어갔나 봐. 그리고 중국 당면이랑 소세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양배추도 있고. 이게 유부인가? 음, 음, 맛있다. 어, 맛있다. 고기. 음, 아, 이렇게 오뎅도 있네. 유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뎅도 같이 있어요.
저는 분모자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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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아, 진심 맛있네? 저 근데 마라떡볶이 많이 먹어봤었는데 마라떡볶이 먹어봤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초보 맛인데 마라로 치면 한 이 단계? 얼얼한 맛? 근데 약간 맵찔이 분들은 조금 매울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이 유부가 되게 소스에 되게 잘 스며들었고 지난번에 냈던 짜장 떡볶이보다 훨 맛있어. 여기에 우삼겹이 있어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게 엽떡 초밥 맛인데도 맵찔이가 먹기 맵, 매운데 저는 딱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매우면 그 다음날 설사 각이야. 이거 오리지널 가볼게. 근데 뭔가 엽떡 초밥 맛이 더 매워 보이지 않아? 오리지널 맛이 좀 더 색깔이 탁해. 오리지널 맛? 어. 와, 이거 진짜 얼큰해. 이건 약간 혀가, 혀가 살짝 얼얼한 거고 이거는 입 주변이 엄청 얼얼한 맛이에요. 마라탕으로 치면 이게 일 점 오에서 이 단계고 이게 삼 점 오 단계? 그리고 여기는 고기가 아 있구나. 예민해질 뻔했다. 꿔바로우를 오리지널에 찍어 먹어볼게요. 음, 근데 여기 약간 라면 맛 난다? 라면 맛이 약간 나. 근데 뭔가 맛이 이게 더 맛있는데 손에 이게 더 많이 가는 것 같아. 왜 그러지? 이게 좀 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느낌인가? 둘 다 맵긴 한데 이게 조금 더 매운 거예요, 여러분. 음, 음.
약간 떡볶이를 먹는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요리에 떡을 넣은 느낌이 좀 큰 것 같아요.
난 좋아.
저도 공모자였어요. 사요나라.
애초부터 마라탕을 너무 좋아해서 엽떡에서 마라떡볶이 나온다니까 오면서 침 질질 흘리고 왔었거든요. 난 너무 맛있는데? <laughs> 맛있는데 엽떡 느낌이 그렇게 크게 나진 않아요. 좀 더 달짝지근해. 그리고 여러분, 이 유부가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이 소스가 엄청 머금어져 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음, 너무 좋다, 마라떡볶이. 왜 이제서야 냈지? 그리고 꿔바로우는 찍어 먹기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마라집 가면 꿔바로우 있는데 원래 그 되게 시큼하고 되게 바삭하잖아. 그런 느낌은 아니고 찍어 먹기에는 부담 없는 느낌이긴 해.
식혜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토핑류의 가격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엽떡 공모자면 모짜치즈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담거든요.
지금 사회를 보고 있는 제 이름.
찍어도 돼요? 강성민. 여러분, 그리고 이거 주셨어요. 이거 기프트 카드. 뭐야? 할인 쿠폰이었어? 뭐야 이거 할인 쿠폰이야. 우와, 개이득이다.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네. 혹시 회사 대표님께 제게 광고를 주실 의향이 없으시냐고 여쭤봐 주시면 안 될까요?
아, <laughs> 어, 저희 대표이사님.
저 정말 엽떡. 어머, 잠깐만.
네.
어, 어머, 어떡해?
<laughs> 거기로 회신 주시면 제가 이거 잘 전달해드릴게요.
광고요?
<laughs> 된다면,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대표님도 오시고 하셨으니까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추천해주세요.
아, 그럼요.
여러분, 집에 왔는데 브이아이피 시식회를 간 거니까 촬영하실 분들은 이제 뒤에서 혼자 촬영을 하고 앞에 이제 그냥 시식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드시, 드시고 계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제 촬영을 하는데 귀가 내 쪽으로 다 열려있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뭔가 좀 편하게 이야기하는 게 조금 어렵고 맛있게 먹고 하긴 왔다만.
그래서 뭔가 잘 전달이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은요, 제가 여러분 기억나시죠? 엽기떡볶이 신메뉴 짜장떡볶이 제가 엄청난 실망을 했지 않습니까? 뭔가 엽떡 짜장이라면 우리가 옛날에 유행했던 것처럼 엽기떡볶이에 짜장면 같이 비벼먹기 그런 맛이 나야 되는데 뭔가 엽떡의 성깔이 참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제가 참 중요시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이 신메뉴 마라떡볶이는 오리지널 그리고 초보맛이 있었는데 초보맛은 이게 진짜 어쩔 수 없지만 다른 떡볶이 가게에서 낸 마라떡볶이라고 볼 수 있어. 볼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나 마라떡볶이 은근 많이 먹어봤었거든요. 마라떡볶이 중에 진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좀 맛있었어요. 마라샹궈? 마라탕처럼 엄청나게 막 얼큰하고 화끈하고 그러진 않은데 약간 그런 요리에다가 떡이랑 분모자, 소세지 뭐 그런 거 넣은 느낌? 진짜 맛있어요. 오리지널 마라 엽떡은 조금 더 매운데 오리지널이면 좀 더 매워야 되는데 약간 구분이 약간 힘들어요. 초보맛도 매운 편이고 오리지널도 맵거든요. 근데 그 맛이 그 차이가 한 진짜 일 단계 정도 매운 느낌? 오리지널은 뭔가 해장이 되는 느낌이었어. 엽떡의 성깔은 조금 덜 느껴지긴 했어요. 근데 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여러분. 아, 진짜 후련하다. 뭔가 이렇게 다 말하고 싶은데 이게 여기 귀가 뚫려있고 뭔가 되게 오픈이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또 사람도 많다 보니까 오디오도 안 들렸을까봐 너무 걱정도 되고 너무 걱정이에요. 잘 됐을까? 어떡해? 아무튼 오늘 가가지고 짜잔, 너무 부럽지? 만 사천 원 할인 쿠폰. 여러분 전 진짜 지금 부자예요. <laughs> 가서 여러 가지 굿즈들도 받고 너무 귀엽죠? 귀여워. 나 다이어리 안 쓰는데 오늘부터 다이어리 쓰는 띠미가 될게. 여러 가지 굿즈도 받아오고 가가지고 광고 달라고 떼써보고 <laughs> 진짜 언젠간 제발 띠미 엽떡 광고 존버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존버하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